안녕하세요. 플레이로그의 남시키입니다. 제가 오늘 언박싱 해볼 게이밍 제품은 바로 닌텐도 조이콘 AA 배터리 팩입니다. 저는 게임 전문 리뷰어로서 내가 제품까지 리뷰하면 원래 본질이 흐려지는 거 아니야? 하다가 혹시나 해서 유튜브에 검색을 해봤는데 그 수많은 게이밍 기기 리뷰 중에 이 제품을 리뷰하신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 미국 아마존을 통해 십이 점 팔구 불에 결제를 했고 영상 촬영과 함께 개봉해 보기로 했습니다. 본 제품 십이 점 팔구 불의 핸들링 가격 육 달러를 포함하여 총 십팔 점 구삼 불, 신한카드 기준 수수료를 포함하여 이만 천삼백팔십일 원에 구매했습니다. 혹시나 리뷰를 보신 분들 중에 오, 나도 저거 필요했는데 하는 분들이 계실까 해당 상품의 링크를 상단 카드를 통해 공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싸기로 유명한 닌텐도 액세서리 중 아주 비싼 가격은 아니지만 어차피 스위치의 경우 본체에 붙여두고 전용 독에 연결해 놓으면 자동 충전이 되는데 저게 왜 필요하지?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의 사례를 빌어 이야기 드려보자면 저는 나름 인싸가 되고 싶은 마음에 집에 놀러오는 손님들과 함께 즐기기 위해 기본 스위치 패키지에 조이콘 두 개 이외에 두 개의 조이콘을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 마리오 파티나 마리오 카트 등 닌텐도의 많은 게임들이 최대 사 인용을 지원하기 때문이죠. 문제는 여기서부터 발생합니다. 실제 사용하지 않는 시간 동안 본체에 연결되지 않은 조이콘도 충전을 해야 하는데 이때 나머지 두 개를 직접 교체하기는 매우 귀찮았던 거죠. 이 세상의 모든 배터리 제품은 유휴시간 중 자동으로 일정량이 방전되기 때문에 친구들이 방문하는 시기에 충전이 되어 있지 않으면 바로 게임을 즐길 수가 없습니다. 조금 남아있다 해도 어설픈 배터리 용량으로 게임 중간에 한 명이 배터리가 나간다면 게임의 흐름이 끊겨버리게 되겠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최대 네 개까지 충전되는 조이콘 충전 전용 독을 사는 겁니다. 두 번째, 스위치 패키지 외 별도 구매인 조이콘 충전 그립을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위 두 가지 방법의 귀찮은 점은 사 인용을 하기 위해선 꼽았다 뺐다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본 동봉 두 개의 스위치는 보통 본체에 연결해서 싱글 게임을 플레이할 때 사용합니다. 가끔 사용하는 두 개는 사실상 평상시에는 리페어에 가깝습니다. 충전은커녕 연결을 하는 경우 자체가 드물죠. 이때 바로 남시키가 제안하는 세 번째 방법.
그것이 바로 이 조이콘 배터리 팩입니다. 이 녀석은 기본 한쪽의 조이콘당 AA 배터리 두 개를 사용합니다. 그렇게 총 네 개의 AA 건전지가 추가로 필요합니다. 저는 자연을 사랑하는 남자이므로 동봉 건전지 외에 충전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매우 간단합니다. 배터리만 꽂으면 알아서 필요할 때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기본 제품의 중량은 얼마 안 되지만 AA 배터리 무게로 인해서 양손에 하나씩 쥐게 되면 꽤나 묵직한 무게감을 주게 됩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 제품은 실제로 사용할 상황은 한 사람당 하나씩만 쥐게 되므로 그 무게가 부담스러울 만한 무게는 아닙니다. 두께도 기존에 비해서 두꺼워진 모습을 볼 수 있지만 오히려 기존 스위치 패키지에 제공되는 상단 클립보다 그립감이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총 네 개의 조이콘을 아름답게 충전하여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 소개시켜드립니다. 앞으로도 시중에 잘 소개되지 않는 유용한 게이밍 제품이 있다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diós.
플레이로그.